얼마 안 남았는데 이런 일이 생기는 거 걱정이지.
네, 안녕하세요. 김창희입니다. 지금 옷도 조금 그렇고 뒤에 배경도 좀 그렇지만 3월 26일, 3월 26일은 뇌전증 인식 개선을 위한 퍼플데이죠. 네, 퍼플데이라고 하면은 다들 아실라나? 네, 모르겠죠. 네, 퍼플데이입니다. 퍼플데이고, 네, 퍼플데이고, 네, 이날은 이제 2008년에 이제 한 캐나다 소년이 이제 이거에 대해서 이제 한, 이제 이거에 대해서 조금, 아, 좀 가까이, 이거에 대해서 조금 이제 알려주려면은, 이날은 이제 한 캐나다 소년이, 뇌전증 인식에 대해서 이제 조금 이제 보라색 옷을 입자고 이제 제안한 것에서 이제 많이 시작이 되었어요. <laughs> 네. 음, 네, 이게 끝입니다. 네. 네, 뇌전증 인식에 대해서 뇌전증은 많이 인식이, 네, 네, 제가 학과가 교육학과여서 네, 이렇게 하는 게 익숙하네요. <laughs> 네. 자, 그리고 이제 뇌전증 바로 알기로 들어갈게요. 네. 다들 많이 물어보셔요. 이제 보통 뇌전증은 정확하게 뭐냐? 정확하게 뭐냐? 정확하게 뭐냐? 정확하게 뭐냐? 네. 음, 정확하게 뭐냐고 묻는다면은 만약에 이제 컴퓨터가 있으면은 이제 컴퓨터가 있으면은 그 컴퓨터가 이제 조금 오류가 난 거라고 비유하면 됩니다. 네. 네.
네. 정확하게 그래서 뇌가 이제 과흥분, 뇌는 이제 이렇게 파가 이제 있는데 뇌는 이렇게 항상 이제 이렇게 움직여요. 뇌도 근육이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 움직입니다. 근데 뇌가 이제 자기가 원하는 것보다 더 많이 움직일 때, 네, 그럴 때 이제 자기가 이렇게 원하지 않은 것보다 더 많이 움직입니다. 네, 그런 거를 뇌전증이라고 합니다. 네. 뇌전증의 주요 증상은 다시 말했듯이, 네, 음, 네, 뭐지, 아까 말했듯이 더 많이 움직이는 게 뇌전증의 주요 증상이고, 뇌전증을 왜 앓게 됐냐? 제가 왜 뇌전증에 걸리게 됐냐? 왜 내가 뇌전증에 걸리게 됐냐? 내가 왜 뇌전증이냐? 이거를 묻는다면은, 이유는 끝도 없습니다. 네, 이유가 끝도 없는데, 일단 첫 번째는 외상. 일단 가장 첫 번째 이유는 외상. 네, 네, 외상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네, 다쳐서 뇌전증 걸리는 경우가 일단 가장 많습니다. 네, 보통 다치면은, 네, 저도 지금 여기 만약에 다쳐서 여기 손가락 끝에 여기 베었잖아요. 네,
맛있어.
뇌도 이렇게 베이는 거를, 네, 네, 뇌가 이렇게 베이는 거를 뇌전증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기술적으로만 그러는 게 아니거든요.
치료 방법은
생각해야겠는데 사실 나이가 먹으면 저절로 이거는 해결이 돼요.
치료 방법이라
걱정하지 말고 오늘 무대 잘
치료 방법은 지금까지는 솔직하게 말해서 없습니다. 네. 치료 방법이라고 하면은 지금까지는 자가 면역이라는 조금 고급 언어죠. 자가로 약을 계속 먹어서 자기 몸이 자기가 이제 스스로 컨트롤 할 수 있는 단계가 될 때까지 약을 먹는, 그게 그때까지 약을 먹는, 자기가 자기 몸을 스스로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때까지 약을 먹는, 그게 지금까지는 그게 치료 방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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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물치료. 네. 엔간하면 다 약물치료하고요. 네, 약물치료. 다 엔간하면 다 약물치료합니다. 지금 시간은 10시요.
360점이 만점이야. 180, 180.
네, 뇌전증 사람이 주의해야 되는 거는 많죠. 주의해야 되는 거는 제가 지금 즉석으로만 생각해도 등산, 불 같은 거 조심해야 되고, 물,
그렇게 어렵다.
다 조심해야 됩니다. 네. 왜냐면은 자기가 자기 몸을 스스로 컨트롤 할 수 없기 때문에. 네. 네. 그러면은 운전에 못 하나요? 운전은 못 합니다. 네. 근데 이제 법적으로 2년 동안, 이거는 근데 네이버에 치면 나오는데, 법적으로 2년 동안 이제 뭐지, 그 움직임에 제한이 없지 않지 않으면은 뭐지, 운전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근데 요새는 그런 것도 나오대요. 아, 음, 그, 사람 없는 택시, 그런 거. 네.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아마 곧, 어, 네. 뇌전증 환자도 이제 운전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약물의 부작용은 많습니다. 약물의 부작용이라고 하면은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은 어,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은 사람이 이제 움직임의 파를 막는 거기 때문에 사람이 둔해집니다.
다들 제가 혜신 언니를 뽑은 아시더라고요.
네. 사람이 둔해집니다. 사람이 피곤해집니다. 네, 사람이 피곤해지고, 그리고, 많이, 많이 졸려하고, 많이 어눌해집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는 많이 봤어요. 이제 연하, 아, 이거는 조금 나중에 제가 의학적으로 설명할 때 할게요. 네. 재발 가능성 있어요. 완치될 수 있어요. 임신, 출산 주의해야 될 점 없어요.
네, 뇌전증 환자는 어떤 식단을 유지해야 되는 것이 좋냐? 이거는 누구든 좋은데, 누구든 좋아요. 누구든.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어서 가보니까 막 그냥 강아지가 막 뭐 아파가지고 거품 물고 막 발작하는 강아지가 있었어요.
누구든
사람들이 다 나몰라라 하고 다 쳐다만 보는데 가만히 두면 안 되겠다.
이제
그냥
케톤 식이요법이라고
안았죠. 나와 같은 그런 모습이랄까?
보통 사람은 탄수화물을 많이 먹고 지방을 적게 먹잖아요. 근데 케톤 식이요법은 지방을 많이 먹고 탄수화물을 적게 먹는 겁니다. 네, 이 요법을 많이 하면은 아마 적게 할 확률이 높다고 이거는 논문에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반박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한방 처리는 저는 그리고 보통 한방 처리도 한다고 하는데 한방은 저는 조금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방은 안 하기를 저는 바랍니다. 한방은 같이 겸하지 않는 것을 저는 바랍니다. 네. 이상.
선수가 뭐 되게